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JMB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어, 최근 오거일 연속 주가가 좀 크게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JMB 같은 경우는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삼성 삼성전자와 좀 많이 밀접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지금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락을 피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그래도 오늘은 좀 다행이에요. 다시 한번 더 반등이 살짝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좀 많이 비슷합니다 패턴이 어떻게 나오죠? 상승 한번 나오고 나서 또 조정 크게 주고 그 다음에 상승 그 다음 조정 그리고 이제 반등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진행이, 될 거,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일단 반등 한번 나왔어요. 자 하지만 이제 기타법인과 이제 내외국인이 좀 매도를 하면서 좀 상승폭을 좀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런 것 제외하고 일단은 외인과 그리고 개인이 좀 들러붙는 모습들, 특히나 이 외인 같은 경우 외인의 수급을 좀 중요하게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전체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 같은 경우 어지간 나면 붙질 않습니다. 오히려 외인들이 좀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외인들의 수급이 좀 중요하다. 그런데 오늘 외인들의 수급이 다시 들어왔죠. 지금 중간 중간마다 이제 작게 작게 이렇게 좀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좀 크게도 좀 몇몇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일단 은 전날 조금 매도를 했어요. 차익 실은 매물들 좀 던졌죠. 그러고 나서 오늘 다시 한번더 외인들이 들어온 모습들을 봤을 때 내일 한번더 더 상승세 나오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다시 한번속폭 하락 매기고 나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n자형 패턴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내일 주가 흐름에 따라서 자 시초가에 한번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이거는 차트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본질적인 부분을 한번 봐야겠죠 자 지금 이 jmb 같은 경우는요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약 시총이 한 800억대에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지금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hb m32 를22 단어 공급을 한다는 게 거의 확정 들긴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jmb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위탁 생산 공정에 사용할 진공 스테커의 연구개발에 완료를 했다 라는 소식들과 함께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좀잘 체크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요 충분히 어, 이 종목도 삼성전자 최근에 흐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상승세 타고 있는데 이흐 걸쳐서 같이 이 JMB 또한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JMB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JMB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적합입니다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JMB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지까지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j m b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몇몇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혀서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거와관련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사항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7 9 1 8 1로제 N 미라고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제 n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 1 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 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